슈브씨는 갱도 안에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갱도 안에는 지금 슈브씨 이외에도 수많은 차원종들의 반응이 감지되고 있어요. 어떻게든 슈브씨를 막아야 하는데. 이 느낌은 더스트예요. 갱도 안에 더스트가 있어요.
녀석이 또 나타난 겁니까? 아니, 잘 됐군요. 녀석은 슈브 씨를 원래대로 되돌릴 방법이 없다고 했습니다. 분명 거짓말일 거예요. 놈을 쓰러뜨려 방법을 알아내고 말겠습니다.
무리예요. 상대는 최강의 차원종이에요. 승산은 없다고요.
최강이라. 그게 맹세를 깨트릴 이유가 되지는 않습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제가 녀석을 베어버리는 모습을.
안녕. 쓸모없는 노력은 잘 되어가고 있어? 그러게 슈브를 얼른 없애라니까 말을 안 듣네.
말해라. 슈브 씨를 원래대로 되돌려놓을 방법을. 너는 틀림없이 알고 있을 터. 없다고 말한다면 이 자리에선 너를 베겠다.
어? 벤다는 건 날 죽이겠다는 거야? 네가? 나를? <laughs> 미쳤어? 분에 넘치는 은총 좀 받았다고 먼지만도 못한 존재가 감히 분수를 알아야지.
방법을 말할 때까지 그 살점을 천천히 점여주마!
그래, 어디 덤벼봐. 천천히 죽여줄 테니까.
얼어라! 냉기의 두 번째 춤사위 일쪽에 오이다!
화신이 되어 간다! 뭐야, 이게 사네? 극권의 군주에게 어지간히도 예쁨 받는 모양인데.
젠장, 아직 멀었어! 출혈 정도는 얼려서 막으면 돼. 부러진 뼈는 얼음으로 이어붙일 수 있어. 덤벼라, 더스트. 싸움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결국 이 정도지. <laughs> 네 얼음은 내가 입김만 불어도 녹는 수준이야. 이걸로 알겠지? 누구도 날 쓰러뜨릴 수는 없어. 알았으면 슈브를 죽일 방법이나 궁리해봐.
요원님, 더스트와 교전을 치르셨군요. 부상은 괜찮으신가요?
죄송합니다. 또, 또 지고 말았어요. 녀석만큼은 반드시 이겼어야 했는데!
맙소사, 상태가 심각하잖아. 잠시만요, 요원님. 미니휠을 통해 긴급 의약품을 전송하겠습니다. 전송 완료. 신속히 복용해주세요. 이렇게 될 때까지 무리해서 싸우시다니.
감사합니다. 덕분에 상태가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그럼 이제 다시 나가서 녀석과 싸우겠습니다.
안 됩니다. 당신에게 더스트와의 교전은 아직 너무 일러요.
하지만 녀석과 싸우지 않으면 슈브 씨를 원래대로 되돌릴 방법을 못 찾는단 말입니다. 이대로 슈브 씨를 방치했다간 앨리스 양, 당신은 나더러 슈브 씨를 없애라고 명령하겠죠. 찾아낼 겁니다. 반드시 방법을 찾을 거라고요. 이대로 슈브 씨를 죽게 놔두진 않을 겁니다.
그런 명령을 내리지는 않을 겁니다. 하지만 받아들이세요. 이런 더러운 일을 하는 게 클로저란 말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무엇보다도 당신의 회복이 먼저예요. 출동은 방금 드신 약품이 완전히 효과를 보인 후로 하죠. 몇 개 없는 샘플용 영약이지만 효과는 탁월할 겁니다. 그 후에는 갱도 안에 다른 차원종을 제압해주세요. 슈브와 더스트 말고도 저 안에는 아직 많은 차원종들이 남아있으니까요.
더스트에게 입은 부상은 좀 괜찮나요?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갱도를 탐색해주세요. 아마 슈브는 갱도 깊숙한 곳에 있을 거예요. 말이 통하지 않는 상태일 가능성도 높고요. 당신의 상태로 봐서는 작전 구역으로 보내고 싶지 않은데.
아니요. 가야 합니다. 슈브 씨를 만나서 대화를 해볼 겁니다. 반드시 제 말을 들어주실 거예요. 틀림없어요. 슈브 씨는 나쁜 마음이 없습니다. 저는 그분을 믿고 있으니까요.
파이 윈체스터 요원님, 한 가지 고백하자면 저는 슈브를 믿지 않았습니다. 물론 당신을 포함해서요. 어리석은 신입 클로저가 차원종의 말에 넘어가 흔들린다고 생각했어요. 이 어설픈 신입을 제가 잘 돌봐야 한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당신은 제 생각보다 잘해주셨습니다. 레드데스를 쓰러뜨리고 초고위험 차원종인 더스트와도 맞서주셨어요. 그러니 정말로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저 또한 슈브를 구하고 싶어요.
앨리스 양, 당신은 슈브 씨를 싫어하시는 줄 알았습니다만.
그건 아니에요. 요원님이 슈브에게 지나치게 감정이입을 한 나머지 작전을 그르칠까봐 다소 엄하게 대했던 거죠. 제가 선입견이 좀 있었나 봅니다. 당신이 이렇게까지 격정적인 분이실 줄은 몰랐어요. 얼음 능력을 가지셨으니 상당히 냉정한 분이실 줄 알았거든요.
능력과 성격이 무슨 관계라도 있는 겁니까?
아, 아닌가요? <clears throat> 잡담은 이쯤 하고 임무 이야기로 돌아가죠. 저 역시 개인적으로는 슈브를 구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슈브는 이미 유니온 간부 살해라는 중죄를 저질렀어요. 이로 인해 상부에서는 사태의 조속한 처리를 위해 슈브의 제거를 지시했습니다.
기다려주세요! 앨리스 양, 저와 당신이 나눈 맹세는 슈브 씨에게 악의가 있을 때 그녀를 베겠다는 것이었습니다. 하다못해 생포라는 형태는 안 되겠습니까? 제가 대화를 나눠보고 싶습니다. 그분에게 이성이 남아있을 거라 믿고 싶습니다.
만약 슈브가 당신을 공격한다면요? 그럼에도 굳이 생포에 집착하실 건가요?
그것이 제 친구를 구할 수 있는 길로 이어진다면.
알겠습니다. 그럼 갱도 내부를 계속 탐색해서 슈브의 위치를 파악해주세요. 그게 완료되면 생포작전을 시작하죠.
다녀오셨군요. 나가 계신 동안 슈브 씨의 위치가 파악됐어요. 이제 우리는 선택을 해야 할 것 같네요. 유니온 상부의 결정은 저도 들었어요. 사태의 진정화를 위해 신속히 슈브 씨를 제거하라고 하시더군요. 하지만 전 슈브 씨를 해치고 싶지 않아요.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앨리스 양을 간신히 설득해서 슈브 씨를 생포하기로 했습니다만, 만약 생포한다 하더라도 상부에서는 슈브 씨의 처형을 명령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일전에는 슈브 씨를 데리고서 함께 도망칠 만큼 그녀를 구하고 싶었습니다만 지금은 그럴 수 없어요. 슈브 씨는 사람을 해친 차원종이니까요. 그렇다고 슈브 씨가 더스트의 뜻대로 괴로워하는 모습도 보기는 싫습니다. 그 사람은 망명을 신청하여 인간들과 함께 살아가고 싶어 했었죠. 차원종이 아니라 인간의 나라에서 살고자 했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법에 맡기고 싶어요. 차원종이 아니라 인간으로 단죄받을 수 있도록 돕고 싶습니다. 뭐, 법률로 따지자면 정상 참작의 여지가 있다면서 감형을 받을 수도 있는 노릇이고요. 살해당한 간부들이나 그들을 호위하던 클로저들이 듣는다면 굉장히 화를 낼 이야기겠습니다만 저는 굉장히 이기적인 녀석이로군요. 이런 내가 누군가를 가르치는 선생이라니.
그런 입장이시군요. 그렇다면 알겠어요. 제가 요원님께 힘을 보태드릴게요. 저를 슈브 씨가 있는 곳까지 데려가 주신 뒤 슈브 씨를 약체화시켜주세요. 그럼 제가 그 사이에 슈브 씨의 정신에 간섭해보겠어요.
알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슈브 씨를 생포하는 작전이로군요. 하지만 부디 조심해 주십시오. 그리고 잘 부탁드립니다.
네, 최선을 다해볼게요. 요원님, 슈브 씨의 본체는 의식을 잃은 상태예요. 기생체 쪽의 의식이 몸을 완전히 지배 중인 것 같네요. 몸을 공격해서 슈브 씨의 의식을 깨우는 거예요. 그럼 제가 그 틈을 타서 슈브 씨의 정신에 간섭할게요.
네, 공격을 시작하겠습니다. 잠시만 참아주세요, 슈브 씨.
적의 공격에 주의하세요.
얼어라! 수월을 찌른다! 쉴 새 없이 벤다!
이건...
오세린 요원님, 무슨 일이십니까?
슈브 씨의 정신 안에 누군가가 방벽을 쳐놨어요. 틀림없이 더스트의 짓일 거예요. 방벽의 영향으로 접근이 불가능했어요. 게다가 고통 때문에 슈브 씨가 더 난폭해졌고요. 일단은 물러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여기까지 와서... 알겠습니다. 지금은 물러나도록 하죠.
큰일이에요! 슈브가 자극을 당한 영향 때문인지 일대 차원종들이 광범 상태에 돌입했어요. 슈브를 구하려고 했던 게 오히려 역효과를 일으켰네요. 이제 정말 다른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